안녕하세요. 아름집티비의 분양가 중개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 신곡리 구백칠십 다시 오 번지 일대에 있는 고촌센트럴 자이입니다. 이곳은 김포 신곡 육 지구 에이 삼 블록 도시개발 사업을 진행하는 곳인데요. 천삼백 세대에 가까이 되는 대단지 아파트로 신곡 육 지구의 대장 아파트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공을 맡은 건설사는 지에스건설, 일레븐건설로 이천이십삼 년 시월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고촌 센트럴자이의 입지와 분양가, 청약 조건까지 함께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고촌 센트럴자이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십육 층, 열일곱 개 동으로 총 천이백구십칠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중 오백팔십육 세대를 특별 공급, 칠백십일 세대를 일반 분양으로 진행하는데 총 공급 평형은 여섯 가지로 자세한 분양 타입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형 평형부터 대형 평형까지 다양한 평형을 분양해 여러 사람들의 니즈를 충족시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지만 주변 김포공항이 위치해 소음 문제로 인한 걱정이 많은데요. 임장을 직접 다녀온 사람들의 후기를 종합해보면 그냥 도로에 차 지나가는 소음과 비슷하다 부터 역시 비행기는 비행기다 생각보다 시끄러웠다 까지 다양한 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소음의 강도가 천차만별로 다른 만큼 여러 의견들이 부딪히는 모습인데요. 이곳에 관심이 있고 청약을 넣으실 예정이라면 청약 전 임장은 필수사항이 아닐까 싶습니다. 고촌 센트럴자이의 학군을 알아볼까요? 먼저 보름초등학교가 도보 약 오 분, 신곡중학교가 도보 약 십오 분, 고촌고등학교가 대중교통 이용 시 약 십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도보 통학이 가능하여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실거주하시기에 좋은 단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앞 여러 학원가도 형성되어 있어 자녀 교육에도 우수한 환경으로 보입니다. 고촌 센트럴자이의 생활환경을 알아볼까요? 도보권 내에 눈에 띄는 인프라는 없어 아쉽지만 김포공항역 주변, 롯데마트, 롯데몰, 롯데백화점 등 위치해 쇼핑시설 이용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 고촌근린공원, 천둥근린공원, 경인아라뱃길이 있어 산책을 즐기며 여유로운 숲세권 환경을 만끽하실 수 있겠습니다.
고촌 센트럴자이의 교통환경을 알아볼까요? 주변 지하철역은 김포골드라인을 이용하실 수 있는 고촌역이 도보 약 이십일 분 거리에 있는데요. 도보로 가기에는 약간 거리가 있어 버스를 이용하셔야겠습니다. 지하철 이용 시 여의도역이 약 삼십 분 소요, 광화문역이 약 사십오 분 소요, 강남역이 약 오십이 분 소요됩니다. 출퇴근 시간에 이동한다면 이동 시간이 더 걸리겠지만 서울의 주요 업무지구까지 한 시간 내로 이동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이외에도 자차 이용 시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가 있어 타 지역으로의 이동이 간편합니다.
고촌 센트럴자이의 분양가를 알아볼까요? 먼저 주변 시세를 살펴보면 사 년차 캐슬 앤 파밀리에시티 이 단지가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육억 이천칠백사십만 원, 십육 년차 현대힐스테이트 일 단지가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신축 아파트의 세대수가 많고 현재 전쟁 등의 이유로 자재비, 건축비가 계속 인상되고 있는 상황을 감안하면 고촌 센트럴 자이의 예상 분양가는 평당 약 이천삼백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약 칠억 육천만 원 수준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온라인 내에서 국평 기준 팔억 원에 나온다는 말이 오가고 있어 분양가가 확정될 때까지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고촌 센트럴자이의 청약 조건을 알아볼까요? 이곳은 비규제 지역으로 만 십구 세 이상인 세대주와 세대원이 접수할 수 있고 주택 보유 수와 관계없이 일 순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같은 일 순위 내에서 경쟁할 경우 지역 우선 공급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이 개월 이상 경과된 자여야 하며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충족하는 자만 신청 가능합니다. 가점제, 추첨제 비율은 전용 팔 호 타입 이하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전용 팔 호 타입 초과, 추첨제 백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고촌 센트럴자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세대수와 분양 타입이 다양하고 신곡 육지구 내 대장 아파트가 될 것이란 기대감이 있지만 김포공항으로 인한 비행소음과 분양가 등 여러 걱정도 함께 있는 단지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